네. 자, 눈이 처진 것을 방치하면 시력이 나빠진다.
눈이 처진 것을 방치하면?
이런 얘기가 있어요? 원래 나이 들면 다 처지는 거 아니에요?
이렇게 좀 처지긴 하지 않나요?
예, 이게 왜 시력이 나빠져요?
이게 그거 아니에요? 그거 상한검 뭐 하안검 그거 예.
상안검 이완증? 네.
그거 같은데요.
예, 맞습니다.
근데 이게 처지면 사실 시력이 나빠지는 게 나이 들었으니까 노안이 오는 거 아니에요?
아니 또 시야를 가릴 것 같아요, 이렇게.
맞아요, 예.
시야는 더
예,
눈썹이
가려진 것 같은데.
맞습니다.
눈을 찌른대요.
예, 우리 김부선 씨 정확하게 맞습니다.
아, 내가 또 전문의 수준이네. 예.
피부가 이렇게 많이 처져 있으면 당연히 시야를 가리면서 시야가
뭐 하나 부족한 게 없으세요.
네.
가리면 눈 건강이 안 좋아진다는 것은 상식적인 일입니다.
한창 공부해야 되는 아이들 있잖아요.
예. 네네.
그 아이들이 눈을 자꾸 찌른다는 경우는 그때는 좀 약간 곤란하긴 하겠더라고요.
그때는 예, 미용 성형 목적이 아니고 일종의 치료 목적의 성형은 보험이 될 뿐만 아니라 또 실제로 뭐 자제분이 그러시다면 그런 시술 수술을 해주는 게 맞습니다.
예. 예.
그래야 눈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
그렇죠.
네.
예.
실제로 자기 학업에 충실할 수도 있고요.
네. 알겠습니다.
자, 다음은요.